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 제가 동대문을 갔거든요. 예, 동대문을 왜 갔나 하면은 제가 이제 그 스마트폰 거리를 예, 지금 그 전도 말씀 카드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거리 안에 요런 걸 좀 하고 싶었어요. 아, 이게 이제 한 300원 정도 치었는데 300원 정도 치었습니다. 여기. 근데 원래는 예, 요 십자가하고 같이 달렸는데 가격이 좀 비쌌어요. 십자가 이거는 또 따로 십자가. 예, 십자가 요것도 한 300원 쳤습니다. 근데 제가 뭐 많은 사람한테 다 달 수는 없지만 이제 여유가 되는 만큼만 이왕이면은 말씀 카드 안에 요즘 이런 거 많이 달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개성 있게 해서 좀 그 전할 때 저희 정성을 또 생각해서 이제 좀 이렇게 봐줄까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요거는 십자가. 예. 그래서 이제 마침 이 만드는 분이 요거는 이제 어떤 한 가게만 있었고 요 분이 요 원래 재료가 따로따로 있는 자기가 어제 밤에 몇 개 만들었다, 한 10개 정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팔아라고 했더만 10개 3천, 열 몇 개 3천 얼마에 지금 팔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십자가도 거리도 하고, 예, 또 이제 요런 꽃 이런 것도 요즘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그 가니까 그 동대문 상가 6층에 가니까 아주 그냥 막 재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그래서 이제 젊은 그 초등학생들은 그 뭐 떡에 옷 떡에 뭐 모자 옷 이런 걸 다 해가지고 이제 낱낱이 사가지고 그 인형에 만드는 그게 또 유행이라네요. 예, 그래서 이제 구경은 잘하고 왔습니다. 하여튼 뭐 여러 가지인데 제가 지금 꼭 목표로 하는 거는 이거 사러 갔습니다. 분명히 동대문에는 이런 자재상에 뭐 없는 게 없을 거라 했더니 진짜 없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다 이제 오늘 이제 동대문 가서 전도지 나누고 또 요거 이제 말씀 그 스마트폰 말씀고리도 주고 했는데 지금 이게 남은 겁니다. 근데 오늘 갖고 간 전도지를 좀 많이, 아주 많이는 못 갖고 갔는데 다 한 상가에 가서 다 나누고 그 이제 길가에 있는 분도 전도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전도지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 동대문에는 상가가 많기 때문에 상가마다 한 번씩 다 두르면은 엄청나겠다. 예, 뭐 받는 분이 대부분이고 안 받는 분도 있었어요. 그러나 대체로 잘 받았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이 모자는 제가 흰머리잖아요. 그래서 딱 보면은 흰머리를 보고 나이 많이 들어보게 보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얼굴보다 머리가 하얘니까 더 나이 들게 생각을 해서 전도할 때는 조금 그래도 좀 보기에 좀 힘이 있어 보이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나이 들고 머리가 하얗다 하면 또 할머니라 생각하니까. 그래서 안 그래도 모자를 쓰면은 여기가 답답하고 여기 숨이 막히는 것 하고 내한테 안 어울려서. 근데 오늘 딱 하니까 이 모자가 저한테 딱 어울려. 제가 색깔대로 하려고 두 개를 샀습니다. 이거는 청바지 같은 거 할 때 하고 요거는 좀 따뜻해 보이고 좀 어울리죠? 예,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샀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말씀을 읽는데 성경책을 계속 그냥 무거운 걸 들고 다니기 뭐해서 이제 파트너 성경책을 샀습니다. 오늘 예, 파트너 성경책을 사서 계속 성경을 집중적으로 읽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이제 이 파트너 성경책 요걸 샀습니다. 이거 이제 거기 가니까 동대문 가니까 성경책도 30% 싸더라고. 그렇기는 제가 기독교 책서점에만 가서 샀는데 여기 가면 싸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2만 원한테 18,000원 줬거든요. 그래서 구약 신약 다 있는 거 이걸 이제 제가 요래서 이제 좀 파트너로 해가지고 다 갖고 다니면서 이제 읽고 싶어서 이제 샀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전도 보고는 제가 이제 이거를 사기 위해서 재료를 사기 위해서 가고 이제 항상 제가 필요한 거를 이제 쇼핑을 하면서 전도, 예, 그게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전도하는 그것이 또 나도 좀 이렇게 이제 그 기분도 좋고 좀 이렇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고리 사러 가가지고 이 고리를, 이 십자가는 지금 많이 남았습니다. 이 십자가, 예, 고리 사러 가서 전도를 했거든요. 예, 그런데 이 십자가입니다. 이게 가볍고 너무 좋아요. 십자가. 뭐 이제 뭐 다양하게 가격이 비싼 거는 이게 제일 싸더라고. 제일 싸고 제일 가볍고 제일 좋아요. 뭐 이게 이제 뭐야 철로 된 거는 또 녹도 쓸 수도 있고 우리가 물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은 이걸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잘 샀어요. 이렇게 고리, 예, 고리도 막 색깔대로 있어서 내가 이게 해보고 이제 좀 괜찮으면 지금 오늘은 이거밖에 없었어요. 이제 제가 주문할게요. 주문하면은 전화로 하면은 이제 갖다 준다는 말도 하더라고요. 택배비가 3,500원 하는데 저는 그냥 가서 전도하면서 찾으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고 오늘은 주차관리 아저씨, 그리고 그 상가 안에서 전도하는 권사님, 예, 그리고 또 세 분, 나이 든 세 분이 쇼핑하고 가면서 이제 두 사람을 잡았는데 두 분이 불교 믿는다고 한 분은 예, 말을 안 했는데 제가 저기 스마트폰 거리하고 말씀 거리하고 이제 전도지 주니까 잘 받았어요. 그래서 나도 예전에 불교 믿었습니다. 어머니 꼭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됩니다. 절대로 예수를 안 믿으면 안 돼요. 우리는 언제는 죽는다. 이제 이렇게 하면서 하니까 예, 예 하고도 받아갔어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제가 착 이제 싹 보고 이제 바쁜 사람이나 좀 내가 마음에 안 가는 사람 말고는 대체로 다 그 한 상가에 1층에 쫙 다 나눴습니다. 근데 1층뿐만이 아니고 2층, 3층, 4층 내가 한 층만 했는데도 그 갖고 간 전도를 오늘 많이 갖고 가진 않아도 그래도 우리 전도지가 이게 얇기 때문에 뭐 이만치만 갖고 가도 이만치만 갖고 가도 100장 넘습니다. 근데 좀 많이 갖고 갔거든요. 근데 그걸 다 나눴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가면은 이제 한 건물을 이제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다. 이제 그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나도 구경도 하고 이렇게 그랬는데 어쨌든 이제 그 안에 상가 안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전도지를 주면서 이것도 이제 말씀 카드도 하나씩 봐가면서 주고 이랬는데 영 관심이 없는 사람 전도지만 책상에 얹어놓고 아니면은 오디오에 얹어놓고 안 그러면 예수 믿으세요. 예수를 안 믿으시면 꼭 읽어보시고 영접하세요. 이제 이렇게 하고 전자 저기 스마트폰 고리가 있는데 이거 하나 드릴까 이러니까 어떤 분은 아 괜찮다고 또 예수 믿는 사람도 있고 했는데 대체로 예수 믿는 사람 별로 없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그 안에 어떤 분이 어떤 젊은 사람, 이 가게가 크더라고. 근데 그분의 가게 앞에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믿는 사람이라 이제 기도를 하면은 이제 응답이 되는 것도 있고 빨리 안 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이야기를 쫙 하는데 내가 가만히 듣고 있다. 물건 사는 척하고 가만히 듣고 있다. 아이, 맞아요. 기도는 훈련 기간인데 응답을 빨리 하는 것도 있고 빨리 안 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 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우리 믿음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한 것 같아도 언젠가는 다 응답이 된다. 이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게 얼마나 우리한테는 축복인지 모릅니다. 아이고 예수 믿으시네요. 그랬더니 아 자기 예수 믿는데 그러면 이분은 이제 그 젊은 사장이 뭘 막 이렇게 준비하면서 그걸 듣고 있더라고. 아, 이분은 예수 믿어요. 그렇게 아이 내가 안 그래도 전도하는 중이라 해서 아이고 내가 잘 됐다 싶어. 예수를 꼭 믿으세요. 아이고 이 권사님이 전도하시네요. 물어보지 권사라더라. 전도 새소망 교회인가 그렇다더라. 전도하시네요. 예수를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 안 믿으면 안 돼요. 예수를 믿어야 인생이 답이 있고 천국 백성도 되고 예수 믿는 게 얼마나 복인데요 하면서 내가 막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가만히 듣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권사님 전도하시죠. 내가 전도지를 좀 이게 전도지고 스마트폰 콜인데 이거 드릴까 이렇게 자기는 다 있다고. 예, 그리고 어느 교회 다니니까 하니까 새소망 교회 다닌대요. 그래서 꼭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세요. 기도 많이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하고 이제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꼭 예수 믿으세요 이라고 딱 오다가 가보니까 아 이분한테 이 말씀고리 하나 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말씀고리를 하나 주면서 꼭 예수 믿으세요. 꼭 저 권사님 따라서 예수 믿으세요. 그러니까 대답을 막 웃으면 대답을 하더라고. 그래서 그분도 이제 택한 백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옆에서 자꾸 그 믿는 분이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제 그 믿는 분이 이제 그렇게 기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그분하고 이제 또 이제 앞에 그 나이 든 노인 두 분하고 또 이제 제가 들어가기 전에 그 상가 안에 들어가기 전에 주차 관리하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52년생. 예, 52년생이고 예, 이름이 민기라던 김민기. 예. 분이 아유 나는 55년생인데 52년생이면은 73세요. 저는 70세인데요. 이러니까 아 그렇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예수 믿으세요. 아무것도 안 믿는데 그래도 예수를 믿으셔야 돼요. 우리는 언젠가는 죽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천국 가셔야 됩니다. 이 전도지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사함과 구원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여기 다 전도지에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를 하시면은 하고 이제 전도를 하고 있는데 또 차가 한 대 오니까 글로 가는 거였어요. 꼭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고 꼭 읽어보시고 영접기도까지 다 읽으시고 말씀 카드도 내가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 네 알겠습니다 하고 드려가지고 나는 이제 그 상가를 쫙 엄청 길더라고. 한 상가가 막 얼마나 긴지 몰라. 그래 쫙 오늘 제가 한 12,000보 걸었더라고. 쫙 끝까지 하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또 중간에 또 이제 제가 배가 고파서 이제 국수 사 먹으려고 음식 골목으로 갔다가 이제 다시 이래 오는데 아니 그분을 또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식사를 하셨나요? 내가 그 전부 다 옷을 연두색 옷을 입고 주차 관리 옷을 입어놓으니까 또 한 번 반 사람 같아. 전도한 그분인 줄 알고 다른 분한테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아직도 계시네요. 나는 착각을 하고 이야기하다가 몇 사람을 주차 관리원 몇 사람 거치가지고 마지막에 보니까 그 얼굴이 아까 반 얼굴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꼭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갑을 열어보면서 지갑을 사진 찍었습니다. 지갑을 열면 지갑 안에 제 말씀 카드와 전도지를 큰 열어놓고 있는 거예요. 다 읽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도 다 읽었대. 아버님 꼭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예수 믿으시고 그 다 읽었다. 아니 읽었으면 이해되겠네요. 그러니까 아 그건 아니고 그래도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걸 읽었으면은 이해가 된다 하면은 그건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나 한 번 더 하나님 이 아버님 꼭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려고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니까 대답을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차가 한 대 오니까 주차 관리하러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다니면서 이제 지난번에 가서 생선 골목에 가서 한번 생선이 저 너무 좋아하잖아. 먹고 싶어서 또 들어갔는데 얼마나 돈이 아까운지. 반찬도 너무 허접하게 나온 데다가 아주 조금 나오고 아주 맛도 없는 거다가 생선만 하나 쭉 해가지고 밥하고 그래 주는 거예요. 돈을 만 원이니까 11,000원 받으면서. 그래서 그거 먹고 와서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요. 괜히 먹었다 싶어요. 음식점에는 돈 아까운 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배가 고파서 그걸 다니면서 아무래도 거기는 가기 싫은 거야. 그리고 13,000원, 20,000원짜리는 비싸서 안 가고. 그래서 그 안골목에 이렇게 가, 오뎅 골목에 젊은 사람들 막 쫙 앉아있길래 또 어디 맛있는 거, 싸고 맛있는 게 있는가 싶어 돌다가 안에 싹 들어가니까 잔치국수가 있는 거야. 내가 한번 요즘 잔치국수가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아내를 들어갔더만 그 어머니가 이제 잔치국수는 6,000원이라는 거예요. 거기는 이제 포장이 되니까 싸더라고. 다른 데는 다 8,000원이에요. 제일 싼 게 8,000원, 안 그러면 9,000원, 10,000원이고 여기가 6,000원이더라. 그래서 내가 잔치국수 하나 먹겠습니다. 그리고 주문을 하고 앉아 있으니까 내가 이제 나 현금은 없는데요. 그래. 그게 다 현금 아니면은 카드는 10% 그걸 내더라고요. 그래서 카드가 없는데요. 그러니까 그 통장으로 입금해 주면 됩니다. 근데 내가 통장으로 또 잔고가 없어. 오늘 또 뭐 몇 개 사고 나 잔고가 없으면 어떡하나 이랬더만 그럼 안 되면 카드 해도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앉았죠. 앉았는데 딱 보니까 백씨더라고. 농협 통장 그 이름이 백 뭐 뭐 이러더라고. 아, 우리하고 나하고 종씨는 나도 백씨입니다. 자기 남편이 백씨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머니한테 막 다가가서 이 말 저 말 하면서 이제 국수를 오뎅 넣고 국수가 맛있었어요. 그걸 먹고 난데 어머니 여기 가게가 차고 넘치도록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전도하러 왔습니다. 예수는 믿으세요. 그러니까 막 식구대로 돈 번다고 예수 안 믿는다 그래요. 돈만 벌다가 이제 말겠네요. 돈만 벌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곳이 아닌데 예수를 꼭 믿어야 됩니다 하면서 내가 먹고 난 뒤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다 먹고 난 뒤에는 간절히 기도해 줬어요. 그러니까 기도해 주니까 아멘 소리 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 가게가 남편과 자녀들이 다 예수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을 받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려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또 나머지 한국 전도지를 다 쓰고 나니까 일본어, 영어 전도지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일본 사람 있으면 이 일본어 전도지 좀 나누고 갈까 했는데 일본 사람 별로 안 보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걷기를 한 12,000보 걸었나. 그리고 걷기도 걷고 제가 오른쪽 복숭씨하고 이 오른쪽 복숭씨 반대쪽에 한 번씩 이렇게 아파요. 아파가 쩔룩거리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 갈라고 이제 아침에 딱 집에 와가지고 푹 쉬면은 또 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옷을 입은 채로 나 갈라다가 좀 잠깐 옷을 벗고 있다가 안 되겠다. 빨리 나서야지 여기서 또 처지면 안 된다 싶어 딱 옷을 입었거든요. 그래 또 다리가 발목이 쫄룩쫄룩 하면서 하나님 내 발목이 이러면 내 전도 못 갑니다. 어떡합니까? 기도하고 갔는데 12,000보로 걸을 때까지 안 아팠다니까 약간 쩔룩거렸지만 그래서 지하철 타고 왔잖아요. 그래서 예, 오늘 이제 제가 갔다 오면서 제가 진짜 필요한 그 파트너 성경도 샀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이 전도 저는 요거 십자가 두 개를 달았지만 하나만 달아도 되겠더라고. 이렇게 해서 예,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뭐 하나에 300원 치는데 제가 여유가 되면 그냥 주는 것보다 이제 이렇게 십자가를 달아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십자가 달아가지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예, 요런 이제 요런 요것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말씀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이렇게 예, <laughs> 이렇게 예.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래간만에 집에만 있으면은 이제 자꾸 처지잖아요. 제 나이에 처지는데, 야, 제가 전도를 하니까 내가 이 할 일을 왜 안 하고 내가 처져 있을까? 아파도 나야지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서울역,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남대문을 가서, 동대문보다 남대문이 많이 크더라고요, 상가가. 그래서 이제 제가 갈 예정입니다. 한 상가만 하루에 하나씩만 마스터해도 엄청난 상가가 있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받은 자가 다 구원받기를 원하고 예수를 믿고 또 믿음이 있는 사람은 제가 전도하라 했거든요. 예수님의 지상명령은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 하나 믿는 여자는 내 대답을 잘하더라고. 그리고 또 한 군데 뭐 가방 같은 걸 주문해가 받는 주문받는 그런 군데 남자 사장인데 그분에게 주문을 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이제 막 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야기하려다 저 사람이 주문하고 있는데 방해될까 싶어 전도지나 주려고 그러면서 자 잠깐만요 이야기하는 죄송합니다 하고 가방이 너무 이쁘네 하고 전도지를 딱 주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데 그래서 예수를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축복인지 압니까? 하면서 그러니 그분이 또 잘 받아요. 기도가 쌓인 사람인지. 그래서 전도 저기 스마트폰 거리도 드리면서 꼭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인생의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하고 꼭 읽어보시고 하라고 이제 그렇게 제가 오늘은 이거는 안 샀기 때문에 사기 전이니까 이걸 해가지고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분도 참 그 옆에 이제 믿는 그분이 막 내가 전도를 한다니까 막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 믿고 꼭 전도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전도불 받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기도를 간절히 해드렸습니다. 그분 예수 믿는 사람. 그래서 오늘 너무 제가 잘 갔다 왔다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 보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